어린 시절 하얗고 탐스러운 목련꽃을 보면 마치 달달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 날 것만 같다는 상상을 해보고, 어여쁜 벚꽃들 사이를 걷다 보면 마치 동화 속의 주인공이 된 기분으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상상력이 풍부하고 순수함만이 남아있던 그 시절 그 추억이 지금의 봄과 함께 다시 떠오릅니다. 눈꽃을 밟을 때마다 나던 소리와 감촉이 겨울의 떠남과 함께 추억이 되어 아쉬웠지만, 이제는 벚꽃잎을 밟을 때마다 느껴지는 꽃내음이 봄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추억으로 다가와서 그저 기쁘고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추운 겨울, 따스한 솜털옷 같은 눈을 걸친 산이 봄이 되자 시원하고 푸른 옷으로 갈아입더니 어느덧 사월이 되자 알록달록하게 자신의 개성을 꾸며보았습니다. 따스한 봄날을 맞아 자신을 찾으려는 손님들을 맞이해주려고 남다른 멋진 모습으로 기다리고 있었나 봅니다. 벚꽃의 아름다움이 절정이기에 앞서 아쉽게도 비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커플들의 벚꽃놀이를 시기한 솔로부대의 기우제가 효과를 봤나 봅니다. 어느 해보다 눈이 많이 내리지 않아 올 겨울은 그저 아쉬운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달래주고 싶어서인지 벚나무들이 아름다운 꽃길을 선사해주고 자연은 선선한 바람과 아늑한 기분을 선물해주었습니다. 아낌없이 베풀어주고 아쉬운 마음을 위로해주는 자연이 그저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따스한 봄날씨에 하루하루 익숙해져 가더니 어느덧 봄을 대표하는 목련과 벚꽃이 만개하는 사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진정 봄이라고 할 수 있는 봄을 떠올리면 나타나는 그 모습들을 담은 지금 이 순간 어디라도 떠나고 싶고 어떤 것이라도 하고 싶고 어떤 이야기라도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만 같습니다. 벚꽃과 목련꽃이 어디를 가더라도 옹기종기 모여 오가는 사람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봄과 함께 떠나게 되기에 미리 반가운 인사와 작별의 인사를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은가 봅니다. 겨울날의 화려한 눈꽃처럼 벚꽃들이 시원하게 내려 아름다운 꽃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 다가올 봄만을 기다리느라 오랜 시간의 한을 떨쳐내기 위해서인지 그 어느 때보다 신나게 바람을 타나 봅니다.
아름다운 꽃과 향기로움, 그리고 아늑한 날씨가 따르는 봄이 되니 세상이 그저 평온해 보이기만 합니다. 천진난만하게 뛰노는 아이들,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연인들, 근심을 버리고 추억을 쌓는 사람들, 자비로운 자연이 선사해주는 녹음 덕분에 그 어느 해보다 어느 때보다 모두가 더 행복해 보이기만 합니다.